자, 17번. 자, 만약 if부터 시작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Event and insight 구문일 가능성이 높죠. 예시부터 시작한 거니까. 자, 만약 당신이 작은 초식 동물이라면 it 가주어죠. 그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다. 그게 뭔데요? 달리는 것은. 야, 그러면 저기 내가 토끼야. 그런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그럼 도망가야겠죠. 그래서 달리는 거야. 근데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래요. 좋은 생각이 아니래. 달아나는 거. In the face of 두 가지 뜻이 있죠. 1번 어디에 직면하여, 2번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 in the teeth of. In the teeth of는 무엇 무엇을 무릅쓰고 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직면하여 라는 뜻도 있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도 있어. 근데 in the teeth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도 있지만 무릅쓰고 라는 뜻도 있어요. 이빨을 꽉 깨무는 느낌이니까. 자, 어디에 직면했을 때, 위험에 직면했을 때, 호랑이가 나타났을 때 토끼가 아! 존나 도망가야겠다. 뭐 이런 얘기 한 것 같아요. 호랑이가 있어요. 아, 사냥개가 있어. 사냥개가 토끼가 있고 사냥꾼이 있죠. 사냥꾼이 총을 딱 쏴서 토끼 다리를 맞췄어요. 어머나. 그러면은 이제 사냥개가 잡으러 가겠죠. 그런데 토끼를 못 잡습니다. 사냥개가 몇 배 더 빠르잖아. 근데 토끼를 놓쳤어요. 그래서 사냥개가 와서 고개를 숙이고 주인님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야, 너는 토끼를 왜 놓쳤냐 그랬더니 필사적으로 잡으려고 노력했대. 하지만 놓쳤습니다. 토끼가 돌아와서 쩔뚝거리면서. 그래서 토끼 엄마가 야, 너는 어떻게 도망쳤니? 죽기 살기로 도망쳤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공부는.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는 얘기야. 피눈물 나요. 그러면 60일 남았잖아. 충분한 시간에, 너무 많은 시간이야. 죽기 살기로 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지금 점수 안 나오면 아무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죽기 살기로 하라는 얘기야. 문제 풀 때도 이 문제를 틀리면 나는 죽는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라고. 그런 간절함으로. 그래야 점수가 오르지. 그냥 1년 전 풀었던 방식대로 그냥 아, 이거 문제 똑같습니다. 점수요. 죽기 살기로 뛰어야 돼. 그러면 사냥, 총 맞은 다리로도 사냥개도 물리쳐야 도망칠 수 있다는 얘기야. 죽기 살기로. 자, 아무튼 얘는 죽기 살기로 도망갔나요? <laughs> 자, 아무튼 wolf가 아주 쉽게 따라갈 수 있대요. 너를, 토끼를, 그리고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히 호랑이가 토끼보다 빠르죠. 고양이가 왜 차에 잘 치여 죽어요? 고양이는 지가 알아요. 본인이 빠르다는 거. 그런데 본인보다 차가 더 빠르다는 건 몰라요. 그러니까 차가 지나가면 내가 빠르니까 피할 수 있겠지 하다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가 그렇게 차에 많이 치여 죽는 거야. 그래서 그것이 훨씬 더 좋다. 네가 숨는 게. 아, 숨는 게 형광펜 칠합시다. 숨어라. Hide. 숨어라. 자, 다음에 갑자기 노루가 나오는데 얘가 노루인지 모르면 어떡해요? 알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얘는 뭐야? 얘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예요? 사례죠. 사례를 들었다는 것은 앞에서 하고 싶은 말 다 했다는 얘기야. 숨어라. 그럼 다음 뭐가 나와서 나오겠어? 숨는 얘기 나오겠죠. 자, 우리 deer 같은 경우는 단복수 동형이죠. 얘는 복수로 쓰인 거야. 됐지? 한 마리면 여기 a 붙였겠지. 그치? 이거 알죠? Fish, 대표적인 단복수 동형 fish are잖아. A fish is잖아. 그치? 단복수 동형이니까 여기 doesn't 안 썼어요. 이러지 마세요. 아, 초식 동물이야. 초식 동물이 달리지 않아요. 도망가지 않는데요. Very far, 매우 멀리. 뭐 하기 전에? 그들이 turn around, 더 돌아서서 시도하기 전에 되돌아가려고, 그들이 원래의 장소로 되돌아가려고 시도하고 딱 돌아서고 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야? 얘가 원래 있었던 장소 뭐 지네 집이겠지. 집으로 도망가야 될 거 아니야. 돌아가고, 그래서 도망 딱 가다가 그쪽으로 다 턴해야 될 거 아니야. 집을 향해서. 뭐 그런 거 같아요. 자, 그 하기 전 아무튼 멀리 도망가지 않는데, 존나 달리지 않는데요. 왜? 달리면 불리하니까, 숨어야 되니까. 자, 그리고 뭐 할 때, 그들이 do 할 때, 이때 do는 뭐야? 돌아서서 원래의 장소로 돌아가는 거겠죠. 그들은 cross한다. 그들 자신의 자국, 길이겠죠. 트랙을 cross한다. 그들이 자국을 가로지른대요. 그럼 그들이 자국은 뭐야?
발자국이겠죠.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노루가 이렇게 빵빵빵빵빵빵 하다가 되돌아갈 때 일로 갔다면 이렇게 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간다는 얘기, 이렇게 간다는 얘기겠죠. 자, 뭐 이런 얘기야. 그치? cross한다. Cross가 뭐야? 이거잖아. Cross. 자, 아무튼 뭐 읽으면서도 계속 숨는다는 생각은 가지고 읽어야 돼. 뭐 하면서 confuse, 혼란시키면서 뭐를 그들이 추격자, 늑대겠죠. 그 길은, trail은 그 길로, 어느 길로, 어떤 길로 그들이 따라가야 할까요? 일단 뭐 하면 그들이 안전하게 되돌아오면 집이 있는 풀로, 초식동물이니까 집이 있는 풀로, 그쵸? 풀이 있는 집으로 되돌아오면 뭐 해야 돼? 무조건 숨어야 돼요. 이 노루는, 그쵸? 숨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숨어요. 그룹 안에서 숨어요. 무슨 그룹? 작은 나무 그룹 안에서 숨어요. 됐죠? 작은 나무들이 있는 그런 그룹 안에 숨는데요. 숨으라니까. 그리고 뭐 때문에? 무리가 더 쉽대요. 발견하기 더 쉽대요. Than. 이거 이렇게 보니까 안 보인다. Than이 있으니까 앞에 형용사나 부사에 반드시 비교급이 있어야겠죠. Spot은 발견하고, 또 무리 지어 다니면은 발견이 쉽겠죠. 혼자 있는 동물들보다, 그치? 발견하기 더 쉽죠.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럼 노루는 뭐 해야 돼? 혼자 있어야죠. 살려면. Live alone. 혼자 산다. 갑자기 혼자 산다는 말로 바뀌었어요. 숨는다라는 말에서 혼자 산다라는 말로 바뀌었어요. 형광펜. 자, 이제부터 여기서 여러분들 logic tree 할 때 이렇게 갔잖아요. 1번 hide야. 숨는다야. 2번 live alone이야. 이제는 혼자 있는 거야. 잘 보세요. 자, 그러나 다른 이유. 그들이 existence, 생활하는 거잖아. 외로운 생활이겠죠. 자, 외로운 생활. 자, 빨간 색깔, 빨간 색깔. C2는 뭐를 유발해? Changing signal 두 개면 paraphrasing이 유발되죠. 그러면 뭐랑 paraphrasing이야? 혼자 산다고 똑같은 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Solitary, 외로운, 고독한 생활이죠. 존재라는 뜻도 있고 생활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빈칸으로 아주 좋죠. Solitary, 고독. 물론 이건 너무 쉬운 단어죠. 너무 쉬운 단어예요. 솔, 혼자 있다. 외로운 존재 생활. 이것은 음식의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제부터 잘 보세요. 그들의 외로운 생활에 대한 또 다른 이유는 음식이 부족하대요. 오래된 방해받지 않는 숲에서는, 오래된 방해받지 않는 숲에서는 음식이 부족하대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lack 형광펜 치라고요. 단어 선택 문제야. Undisturbed. 자, 방해받지 않는 숲에야. 그러면 사람, 뭐해? 동물들이 그 숲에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겠죠. 그럼 왜 안 가? 먹을 게 없으니까 안 가겠죠. 포식자들이 잘 안 오는 그런 오래된 숲이야. 먹을 게 없으니까 포식자가 안 가겠죠. 그러면 음식이 많아요, 적어요? 적겠죠. 그쵸? 그러니까 방해받지 않는 숲이라는 말을 쓴 거야. 오래되고. 그런 음식의 부족이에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그치? 왜? 동떨어져 사는 거죠. 아무도 안 사는데 사는 거잖아요. 아무도 없다는 거 음식이 없다는 거잖아. 그치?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무리의 초식 동물은 뭐 해야만 돼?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커버해야죠. 커버. 자, 1번. 가리다 덮다. 2번. 보도하다. 그치? 보도하다. 3번이 뭐야? 보험회사에서, 그치? 돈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2번, 3번이 합쳐져서 coverage 하면 뭐예요? 보도라는 뜻도 있고 보상 범위라는 뜻도 있어. 보험회사에서의 보상 범위. 그래서 얘는 2번은 보도하다라는 뜻도 있고 이건 보상하다라는 뜻이 있죠. 보험회사에서 보상하다. 네 번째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뭐야? 네 번째가 여행 거리를 가다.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얘는 여행 거리를 가다니까 여행하다야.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대전까지 갔어. 그럼 나는 대전까지 뭐 한 거야? 커버했다 그러잖아. 여행 간 거예요. 대전까지. 그래서 여행 거리를 가다라는 뜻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도 그거로 쓰인 거예요. 이런 오래된 방해받지 않은 숲에서는 음식이 없으니까 음식을 찾으려면 열심히 돌아다녀야죠.
아니면 굶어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커버한다. 이런 것들도 다 단어 문제. 많은 territory, 영역이죠. 영역을 커버해야, 여행을 해야 돼. 찾기 위해서, 충분한 음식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여행하는 건 먼 거리를 여행하는 것. 그러나 먼 거리를 여행하는 것은 위험을 증가시킬까요? 감소시킬까요? Come across. 같은 말. Run across. 뭐라고? 거리를 가로질러서 뭐다. 이러면 큰일 납니다. 얘는 뭐야? 맞닥뜨리다. Encounter. 우연히 마주치는 거잖아. 맞닥뜨리다. Come across, run across. 그러니까 wolf의 무리, 포식자를 맞닥뜨릴 위험을 증가시키겠죠. 단어 문제. 싸돌아다니면 만날 가능성도 많겠죠. 그래서 자, 그래서야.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이제 방학 특강 때 이제 logic tree 빈칸 풀이 방법을 알아야 돼요. 마지막 빈칸이야. 마지막 빈칸은 첫째, 얘가 나올 수 있죠. 그쵸? 얘가 나올 수 있잖아. 혼자 산다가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합친 게 나올 수 있다 그랬어요. 맞죠? 이런 패턴이면 만약에 보기에 얘도 있고 얘도 있으면 정답은 얘야. 하수들이나 보기에 두 개 줍니다. 전문 문제를 낼 줄 아는 사람은 둘 중 하나 주는 거야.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logic tree에서 왜 여기서 왜 혼자 숨는다는 얘기에서 왜 다른 얘기가 나오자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그래서 그럼 이 말이 나오거나 둘을 합친 말이 나오거나 아니면 혼자 산다라는 말이 나오거나 둘 중 하나 나와야 돼. 정답은 1번이죠. 혼자 산다. <clears throat> 혼자 사는 게 더 낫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logic tree를 이렇게 그릴 수 있어야 된다. 다른 얘기가 나왔으니까. 마지막 빈칸이니까 다 나오거나, 그치? 아니면은 얘만 나오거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2번만 나온 겁니다. 뭐, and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제일 높죠. 그치? 그래서 혼자 사는 게 더 낫다. 정답 1번입니다.